아, 저게 슬레이트야?
아니, 슬레이트 하려 했는데 양반아! 슬레이트! 왜 지랄이야 마지막에. 자, 오늘 gta5 레이스는요, 시베어드의 라보 모토 파쿠르라는 레이스인데 오토바이 파쿠르인 것 같아요. 아니, 저기서 여기서 귤 먹고 있는데 무서워.
심상치 않은 걸 레이스가?
가자!
심상치 않은데?
어?
아!
나와!
뭐야? 아!
안돼!
왜?
안돼!
뭐다 비트네.
애들아, 막 깔린다, 애들아! 치지마. 아씨!
와, 사파리를 그냥.
가자, 가자.
앙!
앙! 띠!
기모띠!
띠.
아, 이거 바로 가야 되네, 앞으로.
거짓말을.
아이씨!
죽어! 죽어!
<laughs> 저게 바로 업보의 표현.
이거 치면 터질라나? 이거 치면 터질라나?
형이 그 통을 침으로써 주파수가 지금 저 떨어져 있는 오토바이에서 위협을
소름님 왜 빨리 안 가요?
야, 거기 시체 쌓이면 안 돼.
이 오토바이 뭐야?
시체 쌓이면 안 돼. 우와! 아, 까비.
어디로 오냐? 어디로 오냐? 어디로 오냐? 여기다!
조까. 찍었어, 엄마. 빨리 가, 빨리 가. 바나나, 바나나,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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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모정이
자, 왼쪽과 오른쪽 둘 중 하나는 죽는다.
자, 여기 앞까지는 가도 되잖아. 앞쪽까지는. 자, 하나, 둘, 셋 하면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고!
둘, 셋, 가자!
아니, 씨!
<laughs> 아니, 왜 둘 다 죽어? 자, 왼쪽과 오른쪽. 아니, 다 절로 가네. 어?
오케이.
네.
아.
다시 왼쪽과 오른쪽.
아우,
빨리
그렇다면 난
어?
오지 않으면 불태우겠다.
왼쪽을 선택하겠다.
빨리 오지 않으면 fireball을 마셔주게 할 거야.
Splash damage!
<laughs> 오.
안 돼요.
뭐지?
아, 안 돼요.
아, 이거 바람이 나이스였어.
그만 싸워요. 아니, 진짜. 아니.
저 먼저 갈게요, 형들.
우리 미래의 대왕님. 뭐야?
아씨.
개인적으로 난 박래미가 먼저 왔으면 좋겠어. 왼쪽과 오른쪽 한 명만이 살 수 있다. 선택해라. 왼쪽과 오른쪽 한 명만.
잠깐만. 아니, 이런 개 같은 거.
길이 한쪽밖에 없어.
왜 저
아니, 기름 만드는
길은 만드는 것이야. 길은 만드는 것이야. 아!
오!
왔다.
오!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자, 왼쪽과 오른쪽 하나만 선택해라.
어? 빨리 가야 되네.
밑으로는 생각을 못했네. 와, 뭐야 이거 바람개, 이거 에버랜드 아니냐? 난 너에게 동맹을 요청하는 거다.
에버랜드란.
오케이, 깼다. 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나이스야.
아니 왜
야, 누가 유치원 때 한글 안 배웠냐? 나와.
노래.
돈 좀 있어?
너
돈 없으면 뒤져야지, 이 양반아. 미쳐가지고.
오토바이 사느라 돈 다 썼어. 내 도끼를 맞아라.
꺼져, 꺼.
타!
<laughs> 야, 빨래냐? 저기 걸려있누.
오, 형님, 형님.
이걸로 터지나? 어. <laughs>
아니,
나, 이씨. 야, 차 빼라 그랬지, 개새끼야. 여기다 차 대지 말라 그랬지.
아,
미쳐가지고. 하얀, 뭐, 정신병자냐?
내 저 정신병 있어요.
그러니까 미쳐가지고.
총을 쐈어.
조질 수 있었는데.
이거 노린 거였어? 이 개 같은 놈. 아, 진짜.
바로 휘두르는 거 봐, 진짜.
어때요? 아.
이거. 와. 이쁜, 아.
뒤져, 이 새끼야.
막 이쪽에도 있다,
일로 와. 이 양반, 이 여우 양반 일로 와. 아니, 씨발.
하면 안 되지. <laughs>
어휴, 터지고 난리 났네, 여기.
아.
아. <laughs> 내려! 아싸!
간다, 기어 세컨. 어?
예, 예, 기가.
잘 가세요 하고 네가 쐈으면은 난 진짜 찾아갔을 거요.
제발, 제발 너에게.
아. 오, 잠깐.
오, 뭐야?
어, 뭐야, 찍었어?
와, 잘 찍었어.
야, 내가 맞춰준 게 이게 이렇게 되네? 야, 이건 업보가 아니라 도움이었다, 리얼.
고마워.
어이, 어이. 야, 가자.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이지하죠?
안녕.
<laughs> 안 돼.
아유.
이것은 왼쪽이다.
가자!
가자.
사실 중앙이었습니다.
뭐야, 중앙으로 가는 게 아니었네.
아,
와, 떨어지면서 총 쏘네.
여긴 바닥이라고.
운명적인 만남이야 이건.
야! 야, 내려, 이씨.
안돼, 안돼.
내려. 가지고 너도 못 찍어. 야, 이 새끼 못 찍어가지고 여기 있던 거였어? 야, 저거 하라고 이거 기다리고 있던 거 봐, 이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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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알겠어, 가, 가.
하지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이씨!
도망가.
오, 살았다.
형님 빨리 도망가요.
우와, 왔다.
우리 형이 왔어.
바로 가.
어.
바로 가. 아이, 씨발. 형님 바로 가세요. 바로 가세요. 바로 가세요. 그냥 가세요. 다음 것도. 아니, 이거 어떻게 가고?
왜 다들 절로 가? 아닌가? 여기 아닌가?
이렇게 가는 거구나.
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위로 가는 거 아니야?
아, 맞네. 아, 이거였네.
다들 왜
없었는데.
야, 건들지 마. 앵글이 나온다고.
야, 왜 이렇게 뜬금없이 쓰냐?
그래.
클리어. 아, 이게
예!
저 막히도 터뜨려.
도망가.
아!
<laughs> 뭐야, 죽었어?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미친, 이렇게 죽냐?
어? 이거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어? 아, 이게 옆으로 꺾여 있네.
너무 빨리 가면 안 된다, 이거. 또 너무 빨리 안 가면 안 되는데? 여기가 마지막일 것 같은데, 근데? 저 새끼 폭발탄으로 죽일라고. 오케이! 아, 여기 안으로 들어오는구나.
<laughs> 날라가.
뭐해, 상황, 뭐야!
뭐야, 돌아왔잖아.
아, 뭐야, 리스폰 해야 되네?
여기네. 찍었다. 뭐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서 무슨 소리지 이게?
다시
아무튼 자, 오늘 끝났네요. 왼쪽 오른쪽 중에 길 하나 선택해라.
왼쪽.
솔직히 제가 한번 폭탄 든 거 보고 오른쪽인 줄 알았죠. 너 뭐 하려고 해봐 알겠어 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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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갔어!
응, 아니요.
자, 오늘 gta5 여기까지고요.
개쫄려.
다음 레이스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북!